시월 이십사일 예심찾기. 오늘도 어김없이 하루를 마무리할, 마무리할 시간이 됐다. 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 도로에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집에 도착해서 보니 열한 시가 다 되었다. 어제 접하지 못한 영상들을 접하느라 한 시 넘어 잠을 자느라 아침에 새벽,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났다가 다시 누워 다섯 시에 기상해서 부랴부랴 줌 기도구를 들어갔더니 백 명이 차서 들어가지 못하다 한참 후 들어가게 됐고 기도를 하다 출근 준비하느라 나와 출근해서 블루투스 귀에 끼고 기도 찬양 큐 앤 에이를 들었다. 퇴근하면서 전도용품을 손에 들고 집으로 가는 길에 조금이나마 또한 전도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점심을 먹고 계속 줌으로 들어가 기도하다 보니 다니엘 브이로그와 히라기의 다니엘 기도를 몰아하게 되고 오늘은 아침에 아이들에게 말씀 구절 보내는 것도 까먹었다. 오늘 오후에 기도굴에서 목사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을 들으니 이 지긋지긋한 쓴뿌리를 하루빨리 제거해야겠다는 생각이 더욱 간절해진다. 능력 방언이 임하면 선포하는 파워가 있을 테니 말이다. 히라기 바라크.